입니다. 이번 1월 3주차 새로 업데이트된 나이트메어 리뉴얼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설명을 드리고, 실제로 지금 현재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싸우고 있나 한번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건데 사실 좀 뭔가 시스템적으로 효율성이 있는 부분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좀 앞으로 개선이 많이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이렇습니다. 나이트메어가 기존에 있던 곳에서 최전선 지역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지금 루드 유황 광산 제한 구역에 여기 나이트메어 지역이 열리고요. 기존처럼 일단 100명까지만 입장 가능, 그리고 일정 시간 동안 안 치면은 추방, 혼돈 나이트메어 몬스터들은 좀 높은 보상을 획득할 확률이 있고, 모험가들의 그 투력에 따라서 몬스터도 강해집니다. 그리고 뭐 전투력 보정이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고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생겨서 1, 2, 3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각 단계별로 다른 입장 전투력을 가지고 있으며 입장 전투력을 충족하지 못하면 입장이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 2단계에서는 전투력이 특정 전투력 등급 이상인 경우 전투력이 좀 제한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보정을 받게 됩니다. 너무 높은 전투력인 분들이 1, 2단계를 들어가면 보정이 되는데, 최대의 전투력 제한은 특정 등급을 기준으로 공격력과 방어력 150 차이가 나도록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이트메어의 단계에 따라서 단계별 입장 전투력은 1단계의 정예 등급 이상만 입장할 수 있고, 최대로 기사 등급까지만 제한을 받습니다. 그리고 2단계는 단계별이 기사 등급 이상만 입장할 수 있고, 단계별 최대 전투력이 백작 등급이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3단계는 백작 등급 이상만 갈 수 있고, 뭐 전투력 제한은 없어요. 그냥 백작 등급 이상이면은 전부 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1단계는 혼돈 일반 지역과 제2전선 사이의 기준으로 이렇게 보상이 나오고, 그 다음 높은 걸로 2단계는 제2전선 기준, 3단계가 최전선 기준입니다. 그래서 나이트메어에서는 무법자지대와 동일한 버프 효과가 좀 적용이 되는데, 필드 전투 경험치 획득량이 100%, 그리고 흔적 종류 발견 시간 감소가 10%가 이제 나이트메어에서 추가적으로 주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악몽의 인도라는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는데 요게 이제 1시간 동안 남해나 나이트메어에서 전투 경험치나 아이템 획득 확률이 거기다 대고 또 추가적으로 오르는 요런 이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있으면 조금 더 아이템들이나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겠죠. 근데 그만큼 성수도 많이 빨린다는 점. 요거는 이제 최전선이나 제2전선에서 획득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최전선하고 이전선에서 먹고 뭐 남해를 가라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7일까지 안에 그 사용 만료 기간이 있으니까 요거를 꼭 사용하시고 만약에 기간 내에 못 썼으면은 상점에 팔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최대 전투력이 있긴 한데 이 전투력이 있어도 높은 등급의 사람이 2단계나 1단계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약간 그렇게 지금 나와 있다고 하거든요. 만약에 1단계가 있으면 지금 이 백작 투력을 가지고 한번 해보는 건데 제한이 없어. 그냥 들어가집니다. 높은 투력도 그 좀 낮은 곳에 다 들어가져요. 이게 약간 지금 첫 번째 좀 문제점이 아닐까. 아, 공작 <laughs> 투력. 공작 투력인데도 1단계에 들어가진다는 점. 그래서 요게 과연 좀 제대로 맞는 건가. 약간 일단 첫 번째 문제점은 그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보이면 좀 저거 해보려고 그랬는데 여기 있다. 한번. 아, 잠깐만. 근데 여기 고투력들 다 여기 와 있는 거 아이가? 지금. <laughs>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다 여기 와 있네. 아, 나 여기 지금 내가 컨트롤을 못 한다고요. 너무 높은 사람 오면 내가 못 한다고요. <laughs> 아, 나. 자, 2단계로 한번 해볼게요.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 캐릭터가 아니라서 운영을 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2단계 가보자고. 여기서는 보여드릴게요. 나이트메어의 무서운 점. <laughs> 링콘팅 캐릭 동네북 만들기. <laughs> 아니, 왜 다 지키고 있네 사람들. 근데 피가 안 보여. <laughs> 잠깐만. 아, 내가 피는 왜 꺼놨지? 피 보이는 거? 아, 야, 되게 아픈 애 한 명 있다, 여기. 와.
오케이. 여기서 한 가지 교훈. 역시 캐릭터는 좋아도 운영하는 사람이 잘 못하면 똥캐가 된다. 타격 표시. 그 보이는 거 어디서 보지? 다른 사람의 피 보는 거는 뭐지? 원래 피가 안 보이나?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잠깐만. 컨을 못하면 똥캐릭이 된다. 아니 잠깐만요. 나도 좀 썰자 좀 하자. 아니 좀 저리 가주세요. 입구 지키지 마시고 제가 좀 운영할 거니까. 길원분 계시는데요? 야, 같이 싸워. 같이 싸워줄게. 제가 좀 똥컨이긴 하지만 내가 해줄게. 제가 컨트롤을 잘 못하긴 하거든요. 죽었노? 죽었노? 죽었네. <laughs> 아, 피 보이나? 나 왜 근데 피가 안 보이는 것처럼 보였지? 여기서 저기 어디야 근데? 아니 길이 근데 문제는 지금 새로 생긴 나이트메어 길을 모르겠다는 거. 야, 거기 기다려봐. 같이 싸워. 오토 돌아가는데 컨해준다는 게 바보다요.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아프다잉. 이거나 받아라, 이웃. 네, 상대편 피 안 보이지 않아? 아, 여기 죽으면 그냥 나가지네. 아, 이거 진짜 안타깝습니다. 이래서 컨트롤이 중요하다. 여러분 보셨죠? 지금 이 나이트메어는 고투력에 1단계든 2단계든 3단계든 고투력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여기서 사냥하지 마시고 그냥 최전선 지역 사냥하실 거면은 나이트메어 말고 그냥 일반 하둠 지역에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몰려오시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추적기 없어? 내가 위치를 잘 몰라서. 이거.
이동기 뭐 있지? 이거 말고? 기술이? 빠쇼, 빠쇼, 빠쇼. 도망가자. 미안해. 크게 보면 된다고? 어떻게 좀 부빌 수 있는 애 없냐? <laughs> 1kill이라도 하고 가자. 네, 네. 괜찮아. 편집하면 되니까. 1kill 달성! 좋아, 이렇게 해서 무법자가 굉장히 무서운 곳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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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드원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얘 따라다녀. 같이 가요. <laughs> 여기 너무 무서워요. 예. 역시 길드원이랑 같이 다녀야 돼, 이럴 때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여기 죽여요, 같이. 같이 합시다. 그렇지. 역시 믿을 건 길드원밖에 없다라는 이런 교훈. 같이 가요. 1kill 미션이었냐고요? <laughs> 아니요, 그런 거 없었어요. 빵! 도망가리! 뜨아. 길드원이 없으면 싸우지 않는다. <laughs> 하나, 1kill 더 해봐. 어디 한번. 땜뷰, 땜뷰님 어서오세요. 다 흩어졌군. 예, 왠지. 메테오 파워이. 빠숑, 빠숑. 그렇지, 2kill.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이렇게 해서 나이트메어 이번에 새로 생긴 지역 한번 해봤는데 여전히 무서운 곳이니까 투력 높으신 분들에게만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지 뭐라고 떴는데? 임점 있어요. 몇 시에 임점 있어요? 잠깐만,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